안녕하세요. 은자매 TV 깜순이 만나서 반갑습니다.
꼴순입니다.
오, 여기는 어디지?
풍선. 나 올라간다.
나 죽었어, 방금.
왜?
됐다. 한번 올라가 보자.
나 앉아서 가고 있어.
여기 올라가면 뭐가 있을까? 진짜 신기하다.
언니는 어딨어?
얘 여기로 올라가야 된대.
응?
여기로 올라가야 된대. 여기로 올라가야 돼요. 저기요. <laughs> 여기로 올라가야 돼요.
응?
야, 여기로 올라가야 돼.
왜?
여기.
왜?
여기로 올라가야 되지.
아, 그래?
야, 근데 하늘에서 자꾸 블록이 떨어진대?
친구가 하는 거야?
우와, 재밌겠다. 여기서 한번 사요나를 해볼까?
그래.
진짜 재밌겠는데?
언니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응. <clears throat> 응.
나도 너 보인다. 야, 근데, 야, 이번에는 하늘에서 블록이 내려온 거 아니야?
친구 떨어졌다.
아래에서 블록이 떨어진대? 오, 야, 하늘에서도 떨어져.
그러네.
아, 블록 뭐야, 이거.
와! 블루. <laughs> 여보세요?
근데
이거 뭐예요, 다? 아, 나 아파.
아이, 아파? 우와, 근데 요거 있잖아.
아, 뭐야, 이거 다 친구가 한 거네. 야, 친구야, 하지 마. 나 아프다고. 아, 풍선 다 터지겠네.
아, 여기서 풍선 안 터져. 그리고 친구 의심하지 마. 이거, 그냥 이거 원래 게임은 하늘에서 블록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어야, 나 진짜, 야, 진짜. 이제 땅이 안 보일 정도로 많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하늘엔 뭐가 있을까?
나도 그런데? 나 맞나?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어디예요? 제작자님, 여기 어딘가요? 우와, 동굴 탐험인가?
나 왜 이렇게 어둡지? 우와, 가을 해볼까? 아유.
뭐하냐? <laughs>
오.
나 너가 가을한 것도 다 보여. 나 이제 좀 많이 온 것 같은데?
한참 멀었어.
근데 여러분, 여기 위에 올라오면 뭐가 있나요?
응. 풍선이 왜? 풍선이 왜 손잡이가 없지?
아, 요거 실이 있잖아, 실.
헉, 저쪽이네. 저기가 끝이네. 저쪽. 한참 멀었네.
요렇게 하면 좀 빨리 가지네, 요렇게.
응?
요렇게 하면 좀 빨리 가지지?
응, 그러네.
아, 이거 차 타는 것 같아. 이거 진짜 빠르다, 풍선이. 아, 블록하고 싶은데 블록하면 떨어질 것 같아. 아, 위에서 한번 해볼까? 위에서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시간만 다 가.
요거 로블록스에서 가장 긴 구멍이래. 나 거의 다 온 것 같아.
응?
나 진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거의 다 왔네.
뭐야. 아니야? 뭐야, 이거 어디까지 했어?
블록방크 한 번만 해봐.
아, 싫어.
가을.
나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와, 거의 다 왔다.
언니 저쪽에 있다.
아, 보여?
보이세요? 여러분,
야, 잠시만. 야, 아니, 이거 끝이 언제야? 이거 왜 이렇게 길지? 하긴, 로블록스에서.
시청자분들, 저기 깜순이가 보이세요?
나는, 방금 친구 떨어졌어.
와, 뭐야, 몰라. 아, 몰라, 몰라, 몰라.
이 깜짝이야.
몰라요. <laughs> 몰라요. 잘 안 보여요. 전 보였는데 갑자기.
야, 방금 블록 떨어졌어.
조심해. 나 가려면 한참 멀었는데. 이거 다 언제 가지? 진짜, 진짜 길다.
이거 여기 댓글창에, 아니, 여기 이거. 여기 댓글 하는 곳, 뭐, 메시지 남기는 곳에 어떤 친구가 끝이 다 보였대요. 우와, 이거 엄청 멀다.
버튜버 30분 다 준비됐어? <laughs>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
이름은? <laughs>
이름은?
깜순이.
성별은?
여자.
아, 몰라. <laughs>
그다음 혈액형 아니야?
혈액형은?
O형. 야, 그 다음에 제일 잘하는 거 보여줘.
제일 잘한, 제일, 아, 뭐, 그거 아니야.
아니야?
생일은? 아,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순서가 바뀌었어.
아니, 그거 아는 사람 혹시 있네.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발. 저거, 그거 너무 알고 싶고, 아, 알고 싶어요.
유튜브로 찾아보면 되잖아. 근데 유튜브에 그게 나오긴 한데.
버튜가 30분 단이야, 그게.
그래?
응. 언니 몰랐구나.
응, 나 그거 처음에 몰랐어. 그럼
와, 이게 올라가는 게 5분이나 됐어.
5분?
5분.
어, 그러네.
5분 지난.
와, 이거 10분 걸리겠는데? 아, 나 진짜 사요나라 하고 싶어. 사요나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맞아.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이츠카와 키미오 와스레루 스니어루 하세요.
아, 여러분, 이거 다 올라가 본 사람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네, 누군지, 아니, 이름만 밝히지 말고 저요, 저요라고 해주세요. 아, 댓글 하는 게 좀 많네.
우리도 곧 있으면 인기가 많아지는 거 아닌가?
아니야, 아직은 우리 멀었어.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여러분.
아니. 제가
많이 응원해주세요.
<laughs> 스피너 돌렸어요. 다시 시작할게요.
너 게임하면서 스피너 돌리니?
<laughs> 나 그런 적 있어. 막 엄청 많아. 나 스피너 좋아해가지고.
어, 그래? 언니는 나한테 스피너 주던데.
<laughs> 그건 필요 없어서 준 거고.
우와, 나 아직 끝이 안 보이는데?
나도 끝이 안 보여.
아, 이게 로블록스에서 제일 긴 구멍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떨어지면 진짜 화날 것 같아. 이거 어디까지 있어?
와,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만든 사람 진짜 대단하다.
그치, 이렇게, 어떻게 이런 걸 다,
아, 잠깐만, 나 끝이 안 보이는데? 여러분, 끝이 안 보이죠?
저도 안 보여요.
이게 보이세요? 꼴순이는?
안 보여요. 언니가 더 앞이잖아. 언니가 더 위잖아.
네, 저기 맨 아래는 보여요, 여러분.
그치? 나도 아래는 보여.
아, 너도 보이세요?
응. 그 빛이 빛나는 거 아닌가? 지금은 너무 깜깜한데?
그 뭐 저기에 뭐 약간 가루 같은 색, 가루 정도의 크기로 초록색이 보여요.
우와, 지금이 이제 7분 거의 다 돼.
7분?
어.
와,
7분 됐어!
와, 이거 안 끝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안 끝난 건 아니고.
아니, 이거 30분 걸릴 것 같은데?
아, 30분! 20분 아니고?
아, 그래도 30분은 너무, 너무 많다.
와. 저 조금만 쉴게요. 아, 너무 힘들다.
꼴순이가 쉬는 척 한 거예요.
장난이죠.
우와, 근데 너는 왜 이렇게 어둡냐? 난 밝은데.
몰라. 지금 블록, 왜 이렇게 갑자기 여기서 블록이 많이 떨어지지?
그러게. 방금 떨어졌어.
이상하네. 아까 전에 나 올라가다 친구 또,
아, 블록 또 떨어졌어. <laughs> 계속 떨어지네. 뭐야.
나도 떨어져.
저기 맨 위에서 하는, 뭐, 방금 뭐야. 블록 엄청 많이 떨어졌어.
우와, 지금이 이제 거의 8분 돼.
우와, 뭐야. 노란색 블록. <laughs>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노란색 블록 뭐야.
이제 8분이야, 언니.
그래. 나 거의 다 온 것 같은, 아닌가? 어? 뭐라고요? <laughs> 이게 뭐예요?
<laughs> 아, 아니에요.
우와, 너무 멀다.
우와.
오, 나, 아, 야, 뭐야. 방금 블록 뭐야.
아, 블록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친구 뭐 하는 거야?
뭐야. 또 떨어졌어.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아, 이거 저기 위에서 친구들이 하는 건가 봐. 우와, 완전 많이 떨어진다.
아, 떨어지라고.
아니야, 아니야. 블록 갖고는 안 떨어져. 돌로 해야지 떨어지지.
아, 돌? 돌, 돌이, 돌이 돼? 돌, 돌, 돌이, 돌, 돌, 돌이, 돌고, 돌고, 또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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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아, 근데 잠시만.
왜?
여기를 한번 봐볼까?
아, 우와, 왜?
우와.
언니 이제 9분 됐어.
나 이제 끝이 보일랑 말랑이야.
언니 벌써 9분이 됐어. 9분이 넘었어.
그래?
봐봐. 9분이 넘었어.
우리,
오케이.
나 이거 저희가 잠시만, 뭐, 저희 잠시만 뭐 말할 게 있어가지고, 나 조용히 말했어요.
우와, 블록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여기 방금은 여기 사람, 여기 친구들도 떨어졌어.
그래?
나 끝이.
아, 근데 여기에 애들이 다 끝이 보인다라고 해놨는데.
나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 여기에 댓글창에 사요나라 보브노 베이베라고 쓰신 분도 있네.
사요나 보구나 베이비. 어디?
이 댓글창에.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위로 좀 올라가. 사요나라.
사요나라 보구나 베이비.
오, 이거 제작자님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긴 걸.
응?
나 같으면 포기했을 텐데 제작자는 그 포기 안 하고 다 만들어주셨네. 와, 대단하다. 그치?
응, 그러네. 보내기.
뭔데?
친구한테 뭐 보내? 뭐야 이거? 욕인 것 같은데? 뭐예요? 욕 같은 거를 왜
뭐야, 미안해 땡땡 혁준?
모르고 뭐 했겠지?
나도 보냈어.
어디까지 있나? 저가 아니 언니 내가 미국말로 보내볼까? 어? 아, 나
보냈어 여기.
아니, 이 사람들 다 알겠지?
아니야, 아직 우리 모를 거야.
아는 사람도 있겠지.
응.
왜?
너 어디야? <laughs> 아, 나 다음엔 꼴순이 다시 떨어지라고 블록 공격해야겠다.
불이 있어?
블록으로 정신. 우와, 이거 로블록스에서 가장 깊은 구멍이래.
나도 이런 거 처음 본다.
나도 어디서 유리 소리가 자꾸 들린대.
노래 아니야?
아, 노래인가?
노래가 이런 노래도 있거든, 로봇. 헉, 언니 지금 12분 됐어.
와,
끝이 안 보여. 그쵸, 끝이나? 지금 끝이네, 저기. 오, 아, 왜 이렇게 힘들어.
우와.
아, 떨어져. 아.
다시 갑니다.
우와, 꼴순이 좀 멋있네요.
아, 뭐 하는 거야? 내 종아리를 왜 때려? 시원하게 해주는 거야?
아이, 그냥.
어, 고마워.
지금이 여름이라서 너무 더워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만지고 줄게.
응.
여러분, 말랑이에요.
이거 만지면서 하고 있는데, 나 이제 끝 보이는 것 같아. 끝, 끝. 약간 저기 약간 조금 하면서 하늘색인 게 보여요.
나도 보여.
어디?
보이잖아.
그러네? 와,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에, 그렇다. 지금은 13분이나 됐는데. 어? 왜 물어? 친구가 뭐 보냈다.
그거 내가 보낸 건데?
어, 알아.
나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이제 조금씩 커지고 있어. 와, 드디어 다 왔어요. 와, 거의 다 왔다. 이거 진짜 역대급으로 긴데? 나 이제, 야, 이게 점점 커지고 있어. 점점 커지고 있어. 커지고 있어, 커지고 있어. 우와, 커지고 있어, 커지고 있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나도 커지고 있어.
아, 다 왔어.
조금.
다 왔어, 다 왔어. 아, 다 왔어. 우와, 야, 근데 뭐야. 다 왔어. 우와, 뭐야, 이거. 우와.
친구도 있네.
다 왔어. 우와, 떨어지면 안 돼.
나도 좀 커지고 있는데? 뭐가?
와, 블록 보내. 으악!
괜찮아. 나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블록이네. 뭐야! 블록이야. 나도 거의 다! 뭐야, 또 블록 이거.
내가 보내고 방금 친구 떨어졌어.
뭐야, 이거.
우와, 너 다 아니야? 우와!
좋아.
그래서, 우와, 저기 한번 가보자.
아, 뭐야.
저기 가보자. 와, 배고픈데. 아, 배고픈 게 아니라.
친구들아, 잘 있어. 아.
우와, 여기 2단, 저쪽 집도 있어, 집.
어디?
여기 집. 와, 올라오니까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요.
집이 어디인데?
지금 여기 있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야. 아, 뭐야. 아, 텅 비어있잖아. 뭐야. 여기 이상해. 집이 텅 비어있어.
어딘데? 아, 여기?
우와, 우와. 한번 친구들 방해볼까나? 블로그로 해서. 진짜 심심해. 한번 해봐야지.
어딘데?
안녕, 얘들아.
재설정하면 어떻게 돼?
재설정하면 다시 여기서 살아남겠지.
다시 언니 해봐.
아, 싫어.
왜? 무섭지?
어, 처음부터 될까봐. 우와야, 블록.
어, 여기, 우와! 나 어디에 와봤는데 진짜 여기 신기해.
어디? 오.
꼴순이가 배고파요.
이제 곧 밥 먹을 시간이라서.
응, 6시 38분이야.
그래? 어. 아, 근데 이게 저희가 게임을 하고 좀 늦게 영상 올리는 편이라서 여러분이 볼 때는 6시가 아닐 수도 있어요.
언니다.
우와, 우와, 블록 다 떨어뜨려. 뭐야.
자, 언니, 여기 있어. 빨리 와.
풍선에.
떨어졌어.
다행이다.
뭐야, 뭐야, 왜 이래. 아, 뭐야.
<laughs> 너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자,
자, 오늘은 풍선, 이거 로블록스에서 가장 깊은 구멍이라는 게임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은자매 TV 구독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그럼 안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와!
올라와, 올라와.
와!
뭐야, 너. 너한테 블록이 내려오는.
<laughs> 참, 여러분 이것만 보세요. さよなら僕の baby.
いつかは君を忘れる
스르는 僕の 다 왔다. 아,
어, 뭐야.
뭐지?
오, 우와.
우와, 다 왔다. 그럼 안녕.
안녕.